드디어 개봉하는 주토피아 투, 어떤 스토리일까? 위키뉴스. 개봉하자마자 전 세계를 닉주디 케미에 빠뜨렸던 주토피아. 참을 수 없는 귀여움과 잊을 수 없는 세계관으로 많은 팬을 만들어낸 그 주토피아가 무려 구 년 만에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옵니다. 닉과 주디를 다시 극장에서 만난다는 사실만으로도 벌써 설렘이 차오르는데요. 십일월 이십육일 개봉하는 주토피아 투는 더 넓어진 도시와 새롭게 합류한 동물들, 그리고 한층 커진 사건으로 돌아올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 이번 작품 역시 최강 콤비 닉과 주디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어느 날 정체를 알 수 없는 푸른뱀 게리가 등장하면서 도시의 평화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연달아 발생하는 크고 작은 사건들 속에서 두 주인공은 결국 직접 잠입 수사에 나서게 되는데요. 끝없는 추적 끝에 마주한 진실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을 결말로 이어집니다. 이번 속편의 새로운 무대 마시마켓도 눈길을 끄는데요. 물과 땅을 오가며 살아가는 반수생 동물들이 모여 사는 곳으로 닉과 주디의 모험이 펼쳐질 핵심 무대입니다. 활기찬 분위기 속에 새로운 캐릭터들도 대거 등장할 예정이라 보는 재미가 훨씬 풍부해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더 넓어진 세계에서 펼쳐질 닉과 주디의 새로운 이야기. 이번에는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십일월 이십육일만 손꼽아 기다려지네요.